존스타플레이.
내 환각인가? 저 추추족들 뭔가 좀 이상해 보이지 않아? 맞아. 그들 몸에서 나오던 그 이상한 검은 연기 때문인가? 아! 바로 옆이 망석객잔이잖아. 그쪽 손님들이 위험하겠어. 보고도 모른 척한다면 마음이 편치 않을 거야. 우리가 해결하자.
잡았다. 망연!
아, 온몸에 사악한 기운이 가득한 녀석들. 확실히 평범한 추추족보다 상대하기 힘들었어. 에? 저기 좀 봐. 사람들이 모여있잖아. 아! 너 저기 가면 쓴 사람 봤어? 추추족도 겁을 먹고 도망쳤어. 소 같은 선인을 말하는 거야? 그러고 보니 소도 비슷한 가면을 쓰잖아. 저 사람의 방금 전 술법은 소보다 더 선인 같아. 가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게 어때? 안녕, 우리는...
감사 인사는 됐어. 마물을 제거하는 건 선인의 본분이니 별거 아니야. 어라? 처음 보는 얼굴인데 난 또 내 신도인 줄 알았네.
난 페이몬이야. 이쪽은 내 길동무.
그렇군. 그럼 나도 내 소개를 하는 게 예의겠지. <clears throat> 이 몸은 철성 확진 천군이라고 해. 신도들이 성진 천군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바로 나야. 세상을 구하려 하산했다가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소원이 있다면 말해봐.
소원? 천군님은 소원을 들어줄 수 있어? 리월의 선인은 싸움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천군은 진군보다 급이 높아. 내 입으로 자화자찬하긴 좀 그러니 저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봐.
성진 천군님의 술법을 봤어? 엄청나다고! 아버지 지병도 고칠 수 있을 거야. 그런 술법을 보고도 의심할 게 뭐 있어. 당연히 진짜 선인이시지. 전에 아버지 지병으로 처방전을 받았거든. 불복류의 처방전과는 차원이 달랐어. 약을 달이니까 은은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게 신비로웠어. 물론 서리꽃을 넣어서 그런 거겠지만. 선인의 처방전은 정말 대단하다고. 아버지는 곧 쾌차하실 거야. 성진 천군님께 바친 골동품은 아버지 목숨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렇지?
성진 천군님이 계시니 천암군은 필요 없겠지? 난 상인이야. 저번에는 너무 감당하는 화물이어서 신뢰를 무릅쓰고 성진 천군님께 동행을 부탁했지. 근데 천군님께서 부적을 꺼내자 마물들이 모두 물러갔어. 화물을 운송하는 내내 코빼기도 안 보이더라고. 비용이 제법 비쌌지만 선인 초빙은 보통 일이 아니잖아. 너희 같은 외국인들은 아마 부담될 거야.
요새는 매일 희망에 찬 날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 너희도 성진천군님의 신도지? 난 약혼자가 말도 없이 떠나버린 후 매일 눈물로 날을 보냈어. 그러다 성진천군님의 선법을 시도해봤어. 그의 초상화를 태워서 그 재를 해가 뜰 때 바다에 날려보냈거든. 근데 이거 진짜 영험해. 그가 반드시 돌아올 거라는 게 느껴져. 이건 절대 자기 위안이 아니야. 그래서 내 혼수품을 성진천군님께 헌납했지. 그분이 아니면 결혼도 못할 텐데 평생 혼수품을 쓸 일도 없잖아.
어때? 신도들이 좀 과장을 했겠지만 전부 사실이야. <laughs> 농담을 참 잘하는군. 사람들이 량자라고 부르는 선가의 고수 설무량은 이런 말을 했지. 만물은 본디 하나로 얽혀 있어서 심리작용 역시 혼백과 사물의 결말이 이어진 인연의 하나이다. 그러니까 그들의 소원은 이미 실현되는 과정에 와 있어. 이제 알아듣겠어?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어. 어쨌든 사람들의 소원이 다 이루어진다는 거지?
맞아. 요 꼬맹이는 통찰력이 있구나.
근데 궁금한 게 하나 더 있어.
그래? 뭔지 말해봐. 난 세상을 떠돌며 선행을 펼치고 있어. 괜한 사고를 방지하려고 얼굴을 감추는 거지.
그런 거구나.
그럼 둘의 소원은 뭐지? 음, 뭔가 가슴 아픈 이야기가 있겠군. 그래, 그 소원을 들어주는 것도 불가능하진 않아. 다만 성의가 좀 부족해.
성의가 부족하다고?
선인의 도는 깨달음에 있어. 내 말의 뜻을 깨닫지 못한다면 도와주긴 힘들지.
어쩌지? 저 사람이 말한 성의가 뭔지 아직도 모르겠어. 아! 방금 그 신도들이 말했던 것 같아. 선인에게 도움을 청하려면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고. 하지만 우리에겐 돈 될 만한 게 없잖아. 게다가 넌 신의 눈도 없고. 아! 맛있는 걸 만들어서 주면 어떨까? 맛있는 음식의 유혹을 이겨낼 사람은 없잖아. 응, 맛있는 거 분명 성공할 거야. <laughs> 빨리 만문집사에 가서 요새 유행하는 맛있는 요리 레시피를 찾아보자.
이 호법 선중야 차롱만 필요하신 건가요?
네, 잔돈은 됐어요.
통이 아주 크시네요. 감사합니다.
음, 저 사람 칠뜨기 천군 아니야? 여기서 또 만났네. 저 사람이 방금 샀던 책이 호법선중 야차록이었던 것 같은데? 선인과 관련된 책이었던 것 같아. 선인이 어째서 자신에 관한 책을 사는 거지? 왜, 그랬어? 어디가 수상했는데? 음, 그러니까 저 사람에겐 소원을 들어줄 힘이 없다는 뜻이야? 음, 책 내용을 확인해볼 필요가 있겠어. 뭔가 약점을 잡을 수 있을지도 몰라. 안녕, 호법선중 야차록을 사고 싶어.
어? 그 옛날 책이 언제 이렇게 인기가 많아졌지? 젊은 사람이 다 찾고 책꽂이에서 직접 가져오면 돼.
아, 이 책이야. 무슨 내용인지 빨리 봐봐. 어.
태고시대 리월은 장독과 악한 것들로 가득했다. 전폐한 마신의 잔해가 증오와 원한을 속세에 퍼뜨려 요마가 되었고, 요마가 들끓을 때마다 역병, 요괴, 이변이 함께 생겨났다. 이에 암왕제군께서 선인 중에 야차를 불러와 요마를 제거하라 하셨다. 그들은 바위의 신께 호법을 위해 살생하고 제액을 멸하겠다고 맹세했지만 기나긴 혈전 속에서 업장에 사로잡혀 마신의 원한에 물드는 건 불가피한 법. 그들은 두려움에 빠져 미치거나 서로 죽이거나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됐다. 가장 강한 선중여차 다섯 중 셋은 비명횡사했고 한 명은 행방불명이 됐는데 천년의 고난 끝에 결국 항마대성 한 명만이 남게 됐다. 깊은 밤 고운각에 비친 달빛과 적화주의 피리꾼만이 그를 기억하고 있다.
이건 리월을 수호하는 선중야차들에 관한 책이야. 리월의 사료에서 인기 없는 일파인 것 같네. 뭐 눈여겨볼 만한 거라도 있어? 책의 내용은 마신전쟁 시대에 패배한 마신의 원형으로 전염병과 귀신, 괴물이 탄생했다는 거야. 전부 엄청난 재난이잖아. 에? 설마 전에 마주쳤던 사악한 기운이 가득한 추추족들, 책에서 말한 괴물은 아니겠지?
책에서는 마신의 원한과 천년 동안 싸운 야차들도 업장에 얽매일 거라고 했어. 마신의 원한에 물든 야차는 종종 형용할 수 없는 공포와 분노, 고통에 빠진대. 어휴, 힘들게 천년이나 리월을 수호했는데 보답은커녕 이런 고통에 시달리다니 정말 불쌍하다. 음, 총 다섯 명의 야차 중에 지금까지 살아있는 건 단 한 명이래. 그 천군과 관련이 있는 건 아니겠지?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사람은 아니야. 그는 오랜 시간 동안 고통을 견딜 수 있는 인물이 아닌 것 같아. 응, 책의 핵심 내용은 방금 다 정리했잖아. 그러니까 사악한 기운으로 가득한 추추족, 천군과 야차와의 관계가 이번 사건의 의문점이야. 현장을 다시 한번 살펴봐야 돼. 절운간의 안개를 걷어버리고 진실을 밝히자고. 헤헤, 사실 그가 진짜 선인이면 좋겠어. 그리고 그의 구마술법은 진짜 같거든. 하지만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큰 법이잖아? 그러니까 미리 제대로 조사해봐야지. 다시 망사객장 쪽으로 가보자고.
내 명에 따라 악귀는 물러가라. 물러가! 무, 물러가라니까!
큰일이다! 천군의 힘이 안 통하는 것 같아. 근처에 평범한 시민들이 있다고. 그냥 두고 볼 수만은 없어. 우리가 나서자. 흩어져라.
회수.
퍼져라. 겹쳐.
이럴 수가. 백무금기 비록이 안 먹히다니. 추추족이 내뿜는 사악한 기운이 더 강해졌나?
백무금기 비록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아, 그래, 그거였어. 선인의 증표. 증표에 선인의 힘이 남아있잖아. 저번에도 이걸 써서 괴물이 도망갔던 거구나.
뭐, 뭘 중얼거리고 있는 거야? 이건 내가 잠을 설쳐서 힘이 온몸에 퍼지지 못해서 그런 거라고. 다시 한번 기회가 온다면.
음, 사악한 추추족이 저쪽으로 갔으니 그럼 네가 가서 처치할래?
이, 이 몸은 방금 힘을 너무 많이 써서 몹시 피곤해. 몸 상태만 좋았어도 저 요마들을 쓸어버릴 텐데.
휴, 역시 허세 대마왕이었어. 안 그래? 여행자, 우리가 쫓아가보자. 원소 시야를 쓰면 쉽게 추격할 수 있을 거야.
어라? 저건 항마 대성이잖아. 역시 추추족을 벌써 처리했어.
너흰 전에 봤던 난 이 주변에 요마에 씌인 생물을 처치하고 있었어. 아무래도 내가 너희를 방해한 것 같군.
왜? 왜 우리한테 미안하다는 말투지? 여기서 요괴를 퇴치하고 있었다며. 어, 뭐가 우릴 방해했다는 거야?
이 마물의 변이도 나로부터 시작된 거거든. 날 더럽힌 업장 때문이지.
변이, 업장... 아, 설마? 맞아. 소한테 호범 야차라는 호칭이 있었던 것 같아. 그랬구나. 소 정말 불쌍해.
수백 년 전 그 문인들의 시시콜콜한 잡담 말이지. 인생 무상, 모든 게 고통이거늘 야차에게 동정과 눈물은 필요 없어. 고인이 된 내 동료들도 후손이 그렇게 평가하는 걸 좋아하지 않을 거야.
아, 음, 에이, 그렇다면 미안해.
괜찮아. 난 요마의 기운이 풍겨오는 선계를 소탕하러 가려던 참이었어. 그럼 이만 가볼게.
가, 같이 가자. 우리가 도와줄 수 있을 거야.
됐어. 혼자 다니는 게 편해. 게다가 이 편의도 나 때문이니.
아, 그럼 조금 전 실례에 대한 사과라고 치자. 어? 괜찮지?
아, 따라와.
그럼 소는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계속 업장의 고통을 견디고 있었던 거야?
고통은 오랫동안 살업을 해온 것에 대한 대가야. 이미 각오하고 있었어. 다만 요 몇 년 사이에 업장이 넘쳐나서 생명들까지 물들일 줄이야. 반성하고 있어.